그러니까 지금 곳곳에 균열이 조금씩 벌써 일어나고 있는 듯한 그런 조짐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천이십이 년은 인플레이션 시대라고 매번 강조를 하셨잖아요.
맞아요.
저는 물가가 참 궁금합니다. 지금 장 보러 가기가 <laughs> 너무 겁이 나요.
네. 네.
지금 주부님들도 엄청 어, 뭐 장 보러 가서 뭐 요리하고 반찬 만들기 너무 힘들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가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좀 안정이 될까요?
네. 음. 아, 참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것 같은데요.
음.
물가 상승률은 조금 안정화되는 추세지만 물가는 안정화되기 어렵다.
어, 무슨 말이죠?
아, 이렇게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뭐 연준이 얘기하고 있는, 아니면 뭐 이코노미스트나 아니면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그 물가는 사실은 물가가 아니라 물가 상승률이에요.
음. 그 지표, 숫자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네, 몇 퍼센트, 그죠?
음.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라는 그 개념 자체가 전년 동월 대비 얼마나 상승했나.
음.
그게 지금 예를 들면 육 점 삼 퍼센트 상승하고 뭐 오 점 칠 퍼센트 상승했다. 이 얘기가 그게 물가 상승률이에요.
음.
근데 이 물가 상승률은 고점을 찍고 떨어지는 구간이고요.
음.
이십삼 년은 더 떨어집니다.
음.
더 떨어지지만 그게 이 퍼센트는 올라가 있는, 이 퍼센트를 상회하는 수준에서 떨어지는 수준.
네. 네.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 여전히 높다라고 느끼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목표 물가가 이 퍼센트니까 이 퍼센트보다 높은 수준에서 계속 맴돌고 있는 흐름, 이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기는 어려운 흐름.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고물가 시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고물가 시대라는 그 단어의 정의가 이 퍼센트 목표 물가를 상회하는가.
음. 음.
그리고 정말 인플레이션 심각하다라고 볼 때는 보통 통상적으로 학계에서는 사 퍼센트를 상회할 때, 예, 이렇게 되는데 이십이 년 말까지는 사 퍼센트를 상회할 가능성이 높고요.
어. 음.
이십삼 년에는 그래도 사 퍼센트를 밑도는 수준으로까지 떨어질 수는 있지만 여전히 이 퍼센트를 상회하는 그런 수준의 고물가 시대는 유지된다라는 거고요.
음. 음.
그 물가 상승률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이야기는 물가죠.
음.
물가는 여전히 삼 퍼센트 오르든 사 퍼센트 오르든 여전히 전년보다는 오르고 있는 모습이다.
네.
그래서 물가는 오르지만 물가 상승률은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
그러나 경제를 진단할 때는 물가 상승률을 보셔야 됩니다.
네.
그게 언어예요.
음.
경제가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이유는 그 언어 자체가 그 이코노미스트들의 언어와 교감이 안 돼서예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런 걸 친절하게 설명드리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코노미스트들은 물가 상승률 가지고 얘기하는데 받아들이는 사람은 물가로 받아들이니, 아니 물가 상승률이 뭐가 떨어졌단 말이야, 물가 계속 오르고 있는데.
네. 음.
그게 맞다 이거죠. 예, 그래서 물가 상승률을 주목하시고 결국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가 될 때까지 금리 인상 행보나 금리, 어, 높은 금리를 유지하는 그런 액션이 취해질 것이다.
음. 음.
이렇게 보시면 올바르게 경기를 진단하는 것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내년까지도 금리는 계속 오르겠네요.
그렇습니다. 음. 일단은 이십삼 년 중반까지는 다만 물가 상승률이 떨어지잖아요.
음.
그런 구간, 그러니까 사 퍼센트를 넘는 수준에서 어쨌든 조정되는 국면이잖아요.
음.
그런 국면에서는 금리 인상 속도는 주춤해질 수 있어요.
음.
그러나 예를 들면 자이언트 스텝에서 베이비 스텝으로 전환할 수는 있어요.
음. 그러니까 완화하는 정도지.
금리 인상 속도를 조금 주춤하는 거지 여전히 인상하는 기조고, 이십삼 년 중반쯤이면 어, 특히 물가 상승률이 조금 안정화돼요.
네.
예를 들면 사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져요.
네.
그런데 금리는 사 퍼센트를 상회해요.
음.
이 크로스되는 구간이 있죠.
음.
이 정도 즈음의 상승 속도가 급격히 둔화됩니다. 그때부터는 아마도 이 변곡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금리를 동결해 나갈 가능성이 높죠. 예, 그래서 높은 기준금리에서 유지되는 구간을 만나는 것, 그 기간 동안 물가 상승률이 더 잡히는 것을 관찰하다가 물가가 온전히 잡혔어요.
오. 음. 음.
이 퍼센트 수준까지 도달했어요. 음. 그러면 금리를 유지하다가 이제 경기 부양시켜야 되겠다 하면서 금리 인하를 단행하는 시점이 오겠죠.
음.
근데 그런 지점은 이십삼 년 끝자락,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현재로서는.
이십삼 년 말이면은 그럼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고 전망을 하시는 건가요?
그것도 역시 물가에 따라 달려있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
그러니까 물가가 목표치인 이 퍼센트대까지 도달을 하면 그때부터 조금 인하가 될 것이다.
네, 이 퍼센트대 정도가 되고, 그리고 경기 침체가 심각해질수록 아, 이제는 경기 부양이 더 중요하겠구나.
음.
아, 결국 통화 당국에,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파월의 마음을 읽어라. 나를 파월이라고 가정해라. 그러면 주식 투자 어떻게 할 것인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아, 네.
파월의 마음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어쨌든 이 퍼센트대의 물가 상승률이 나타나면 그러면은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파월의 입장에서 숙제가 뭐냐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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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가를 잡는 거요.
물가가 숙제인 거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물가는 어느 정도 잡히고 경기 침체가 야기돼요.
음.
그러면 얘는 이미 토끼를 잡았으니까 뭐를 잡아야 됩니까?
음. 이제
경기라는 토끼를 잡아야 되죠. 그, 그걸 위해서 달려갑니다. 그게 뭐죠? 인공호흡이죠. 금리 인하죠.
음, 금리 인하.
그러니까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 물가가 어느 정도 잡히면 그때부터 금리 인하를 단행해서 경기 부양을 시키겠다. 이게 제로, 제롬 파월의 마음입니다.
음.
그러니까 물가가 잡히지 않는 한 금리를 인하 안 하겠다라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들이 미국 물가에 좀 왜 한국 물가도 아니고 미국 물가까지 봐가면서 해야 되느냐 이렇게 하시겠지만 그게 나의 호주머니를 결정짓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네.
그러면은 이제 또 주식하시는 분들은 아, 저도 그렇고 저는 참 지금 주식창 안 열어본 지 오래됐거든요.
네.
저랑 비슷하신 분들 참 많을 텐데 내년에 이제 이십삼 년에는 주식시장 어떻게 될까요?
네.
좀 살아날까요?
아, 주식시장은 살아나긴 합니다.
음.
주식시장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여러 차례 제가 말씀을 드려왔지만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이십이 년 전망서에서는 정말 어, 말렸습니다.
음.
그냥 말 그대로 주식 투자하지 마셔라고 표현을 했죠.
아, 그러죠.
그 책 열어보세요.
네, 네. 네.
삼백삼십삼 페이지.
<laughs> 네.
네, 열어보세요.
네.
정확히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으로 가지고 계시라고.
음.
왜냐면 이자율이 올라갈 것이고 금리가 올라가고 돈의 가치가 올라가고 주가는 하방 압력 받을 것이다.
음. 음.
그것을 이제 말씀드렸었고 이십이 년은 주식해야 되는 시간이 아닌 거죠. 물론 그런 국면에서도 오르는 뭔가에 투자를 하시는 분은 뭐 하시겠지만 대세적으로 여러분들께 다, 다중에게 제가 조언을 드릴 때는 주식 투자하기 녹록치 않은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린 거죠.
정확히 전망을 하셨네요.
금리만 보면 벌써 알 수 있다는 거죠.
음.
금리가.
음.
금리가 가장 중요한 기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 다음 중요한 게 나머지인데요.
음.
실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십이 년의 경제는 실적은 좋았는데도 기업들의 실적이 좋았거든요.
음.
삼성전자 실적도 좋았습니다.
음.
역대 최고 실적을 계속 발표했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떨어진 이유는 그 기업에 있는 그 요인이 기업에 있는 게 아니라 기업이 처해 있는 환경에 있는 거죠.
음.
그 환경이 뭡니까?
음.
금리 인상인 거죠. 돈이 이동하는 거예요.
음.
주식시장에서 이탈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십삼 년에는 이제 금리 인상의 고점에 다가올수록 어, 이제 이런 것들이 선반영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시장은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뭡니까? 선행성이에요.
음.
대략 늦어도 삼 개월 전까지 선행됩니다.
음.
선반영됐다는 얘기가 그거죠. 그럼 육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선행하니까 역으로 환산해 보면 금리의 고점이 이십삼 년 중반이라고 한다면 이십이 년 끝자락, 이십삼 년 초, 이 구간이 이제 약 육 개월 정도니까 그때까지는 금리 인상 분이 금리가 높아질 거라는 것을 반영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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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지점이 보통 변곡점인데 금리가 가파르게 오르다가 주춤해지는 구간이 있어요.
네.
금리 인상 폭이.
네.
그런 구간이 좀 변곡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음.
혹은 그런 구간에 시그널을 계속 낼 거예요.
음.
여러 가지 시그널. 금리 인상 더 이상 필요 없다. 예를 들면. 예. 그건 누구의 말을 들어야 돼요? 유엔의 말을 들어야 돼요?
이,
금융기관의 말을 들어야 돼요?
파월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계속 파월의 마음을 읽어야 되지.
어. 네.
얼마 전에 유엔에서 어, 미국이 금리 인상 계속하면 안 된다.
음.
그러니까 신흥국 망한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 유엔의 말을 듣고 어, 금리 인상 안 하겠네 생각하면 안 돼요.
네. 음.
그거 상관없이 금리 인상 할 겁니다. 파월은.
네.
그것을 보셔야 됩니다. 혼동하지 마십시오.
음.
금융기관에서 막 판단합니다. 어, 물가 고점 찍었다. 이제 금리 인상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다. 그 말 듣고 주식 투자 들어가죠? 그런 말 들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파월의 말을 들어야 된다고요.
음.
그거 관계없이 이 퍼센트 골, 이 퍼센트라는 목표 물가가 도달할 때까지 금리 인상하겠다고 얘기한 거 아닙니까?
네.
네. 다만 주식시장은 선행할 테니까 저점은 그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음. 음.
다만 그 저점으로부터 주식시장이 이제 대세상승이 또 옵니까?
음.
엄청난 기회가 옵니까? 죄송하게도 그렇지는 않겠다.
없나요?
왜냐하면 경기 침체가 그걸 도와주지 않아요.
네.
경기 침체는 이십 년에 찾아왔던 이 팬데믹 위기는 한순간에 들이닥쳤고 한순간에 쭉 회복되는 흐름이었어요.
음. 음.
근데 이십삼 년 경제의 이 경기 침체라는 표현은 L자에 가까워요.
음.
계속 추가적으로 기업들이 어렵다 어렵다라고 얘기할 겁니다. 기업의 실적 발표가 어둡고요.
어. 네.
앞서 애플 사례를 들었지만 애플이 증산 계획을 철회한 것은 그냥 애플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산업에 걸쳐서 이슈가 된다. 애플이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이잖아요.
음.
거기서 함의를 찾으셔야 되고요.
음.
그런 것은 실적 장세가 이어진다. 무슨 말이냐면 이십이 년은 실적과 무관한 장세였어요. 실적은 좋았는데 안 좋았으니까.
음.
근데 이십삼 년은 실적 장세입니다. 실적이 안 좋은 거예요.
음.
그래서 주가는 나름 반등할 수는 있겠지만 반등세가 뚜렷하긴 어렵고 좀 삐걱거리는 그런 행보가 이어질 것이다.
음. 음.
계속 실적 발표될 때마다 일 분기 보고서, 뭐 반기 보고서 이런 것들이 나올 때마다 시장이 좀 요동치는 흐름, 그런 것들이 전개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 이천이십이 경제 전망서에서는 주식하지 마라, 현금을 갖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셨는데 이십삼 년에도 현금 갖고 있어야 할까요?
네, 저는 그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어,
그것은 여러분의 성향에 따라 다르겠죠.
음,
여러분이 안전추구형이다. 금리가 올라가고요. 저축금리가 오 퍼센트 혹은 뭐 특판 상품은 그 이상이기도 해요.
음,
그러면 이런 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 퍼센트 수익 보기가 쉽습니까?
어렵죠.
어렵죠. 그러면 안전추구형이라면 이런 구간까지는 지키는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의견을 드렸고요.
음, 음, 음,
주식 투자도 적절할 수 있겠지만, 어, 유망한 산업을 잘 고르셔야 된다 라고 이제 조언을 드린 거고, 그 유망한 산업은 어떤 것들이 있다라는 그 산업 트렌드 섹터에 좀 자세히 담고 있죠.
음, 음.
그 주식 투자 의견은 그 정도로 이제 생각을 가지시면 좋겠다 의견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또 교수님 잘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총알이 막 날라올 때는 피해야 된다, 엎드려야 한다.
음. 네. 네.
일단 지금 좀 저도 안정적인 어떤 그런 투자를 하는 한 사람으로서 지금은 막 적극적으로 주식을 사기보다는 그냥 현금을 <laughs> 갖고 있는 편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도 듭니다.
네. 그 결과적으로 그러지 않습니까?
그쵸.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똑같이 말씀드리는 것은 부디 코끼리 뒷다리에 매달려 계시지 마셔라 라는 얘기입니다.
음.
여기 뒤에 화면에 이 그림이 있잖아요.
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림이에요.
네. 음.
이 책을 보고 있, 있으면 이게 내 앞이 가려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 경제전망서를 통해서 멀리 내다봐라 이 뜻이에요. 미래를 보셔라 라는 뜻이에요.
어, 네.
전 그런 의미고요. 혹은 어, 저 맨 끝에 있는 그림에서처럼 책을 통해 책에 가려 벽에 둘러싸여 있지 말고 벽 뒤를 좀 보셔라 이런 뜻이고요.
음. 음. 음.
이 사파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작가의 그림인데요.
네.
이 사파는 이십삼 년 전망서 이 앞부분에 십 페이지 정도 그 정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책에 올라타셔라 라는 것이고, 책에 올라타시면 모든 것이 내 발 아래 보이듯이 한다라는 표현입니다.
음. 오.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코끼리 발톱을 보고 있어요.
음.
코끼리 뒷다리에 매달려 가지고 코끼리가 그렇게 생겼다고 생각할 거예요.
음. 음.
뒷다리처럼. 코끼리가 뒷다리처럼 생기지 않았죠.
음.
전체를 못 보기 때문이에요.
음.
매달려 있다 보니까 발톱만 봐요.
음.
많이들 우물 안에 들어가 가지고 그냥 주식 차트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주식 차트가 앞으로 이 주가가 올라갈지 떨어질지 알려주지 않습니다. 이 주가의 흐름은 우물 밖에서 결정돼요. 우물 밖을 보셔야 되죠.
음.
우물 밖을 나오셔야 되죠.
음.
밖이 지금 비가 오는 장세인가 아닌가, 국면을 정의하셔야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런 관점에서 제가 그렇게 꾸준히 조언을 해드렸었던 것이고요.
음.
특히 어, 전망서를 본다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우물 밖을 나오시고 정상에 올라가면 멀리 깊게 보입니다.
음.
정상에 올라가지 못하면 내 앞에 요거밖에 안 보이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여러분이 전망서를 좀 보시고 오늘 이 이야기를 또 들으시고 좀 멀리 좀 내다보시고 국면을 정의하시고, 아, 이런 국면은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고 좀 의사결정하시면 어떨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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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주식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그럼 부동산은 어떻게 전망을 하시나요?
네. 여러분들이 정말 이 부동산 시장에 관심이 많이 있으세요. 특히 어, 끝자락에 매달리신 분들, 그러니까 이십일 년 중후반에 아, 지금 집 못 사면 난 정말 계속 어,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것 같다 하신 분들이 뒤늦게 어, 올라타셨는데 올라타자마자 내려간 거, 그런 매물을 갖고 계신 분들, 그런 내 집 마련자, 어, 굉장히 큰 고통이 있으실 텐데, 예, 부동산 매매 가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때 이 가격은 죄가 없다.
음. 음. 네. 음.
그리고 가격이 오르는 게 좋은 거고 떨어지는 게 나쁜 거다. 이게 아니고요. 또 떨어지는 게 좋은 거고 오르는 게 나쁜 거다. 이것도 아닙니다.
음.
왜냐하면 그것은 취해진 입장에 따라 다른 거죠.
음.
이것은 옳고 그름이 아니라 선호라는 거죠.
네.
생각해보세요. 집을 가진 자는 올랐으면 좋겠고 집을 안 가진 자는 내렸으면 좋겠는 거지, 오른 게 좋은 거고 떨어진 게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정책이라는 관점에서도 부디 가격 정책을 하지 마십시오라고 의견을 드리고 싶어요.
음.
가격을 올리려고 떨어뜨리려고 노력하지 마십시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부동산 가격은 시장에 의해서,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는 것이지, 정책으로 그것을 조정하다 보면 반은 좋고 반은 싫은 거죠.
음. 음.
좋은 정책이 아닙니다. 부동산 정책은 주거안정 대책이에요. 이 국토교통부에서 나오는 부동산 정책들 그 보고서 이렇게 보도자료로 다 받아보세요.
음.
뭐라고 쓰여져 있는지. 민생안정, 주거안정 방안 이렇게 써 있어요.
음. 네.
주거안정 방안이어야 되지 주택가격 상승 방안이 아니어야 됩니다.
음. 음.
주택가격 하락 방안이 아니어야 됩니다. 정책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좀 엉뚱한 방향으로 정책을 단행하는 게 아닌가. 핵심이 뭔지를 보시라는 거죠. 지금 주거 불안이 심각한 계층들이 있고 특히 깡통 전세와 같은 이런 엄청난 현안에 둘러싸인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렇죠.
어. 네. 지금 정말 심각하죠.
그 현안을 뒤로 하고 가격 상승, 하락, 누구의 표를 얻을, 그거 좋은 방식이 아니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음.
부동산 매매 가격에 대해서 제가 여러 가지를 말씀드리는데, 이제 금리 거시적인 관점에서도 보아도 금리가 떨어질 때 집값이 오르는 거예요.
음. 음.
다른 말로 자산 버블이죠. 풍선을 부는 겁니다.
음.
풍선이 두꺼워지는 거죠. 이게 이십 년, 이십일 년의 모습입니다.
음.
그리고 이십삼 년 부동산 시장 전망 해놓고 땡땡 해놓고 그 부제가 거품 수축이라고 썼어요. 그 거품이 쪼그라드는 과정이에요.
음.
거품이 형성된 이유가 금리 인하 유동성이었으니까 그 요인이 빠져나가는 과정인 거죠.
음. 음.
그래서 집값이 떨어지는 국면이고 이십이 년 지금 하락률이 더 떨어지고 있어요. 하락률이 더 하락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수준에서 그 밑으로 더 떨어져, 영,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수준으로 하락세가 더 강화되고 있고요.
음.
심지어 이것은 감히 말씀드리면 초입에 해당된다.
아,
부동산 조정기의 초입에 해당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기본적으로 이십삼 년에 그 하락폭이 더 커질 겁니다.
음.
그것은 주식시장은 선행하지만 부동산 시장은 동행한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음.
동행성이 강합니다. 왜냐하면 금리가 올라가면 매수자의 마음을 흔들어요.
음.
금리가 올라가면 같은 돈을 빌려야, 대출 받아야 이 집을 살 수 있는 그 매수자들의 경우에는 어 이거 계속 지난해는 일억 빌릴 때 이자를 이십만 원만 내면 됐는데 이제 사십만 원을 내야 돼요.
음.
부담이 커지고, 부담만 커지는 게 아니라 이십만 원은 내가 여력이 있지만 사십만 원은 여력이 없는 거예요.
음.
주택을 구매할 여력이 축소돼요.
음.
그리고 주택을 구매할 여력이 있는 자들도 의사가 줄어들죠. 그 매수세가 꺾이고 현재 주택가격 전망 씨에스아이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음. 음.
한국은행에서 발표하고요. 경제전망서에 그 지표 중-, 중요하게 다뤘습니다. 그 지표가 이 통계를 작성한 이래로 가장 낮아요.
음.
그러니까 매수 의지가 굉장히 약화됩니다.
네.
근데 금리의 고점에 오르면 더 떨어질 거라는 거죠.
그렇겠죠.
지금보다.
음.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매도세는 강하게 만들죠.
음.
지금 계속 떨어질 것 같으니까 매도자 입장에서는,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더 불안한 거죠.
음. 하루빨리 팔고 싶은 거죠.
그렇죠. 다주택자들, 투자자들 많은 부채 의존해서 이 집들을 갖고 있는데, 특히 갭 투자자들, 이들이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계속 금리가 올라가니까 이사, 이자가 불어요.
음.
눈덩이처럼 계속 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환 부담이 늘고 집값은 실제 조정되는 것 같고, 이 경매로 내놔도 낙찰도 안 되고 유찰되고요.
네. 음.
그리고 낙찰되는 가격도 계속 떨어지고요. 계속 불안한 거죠. 그래서 빨리 매도하고 싶은 마음, 그래서 급매, 경매 이런 것들이 계속 시장에 나타나는 모습이죠.
음. 네.
이게 조정되는 국면을 보여주는 실물 경제에서 확인할 수 있는 근거고요. 거래가 완전히 줄어들죠. 거래 절벽 현상, 공인, 공인중개사무소가 줄고, 이런 것들이 그 시그널들인 거죠.
음.
그래서 이십삼 년 중반에 이 하락률이 더 떨어질 겁니다.
음.
그러니까 매매가격 증감률을 좀 확인해 보시면, 예, 금리의 고점에서 더 그것이 격화될 것이고, 또 그것들을 여러 가지로 확인할 수 있는데 공급은 계속 늘어요.
음.
주택 공급량을 확인할 수 있는 신규 주택과 기존 주택 공급이 있는데, 신규 주택 같은 경우는 그 분양 물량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정확히 이 년, 삼 년 정도 선행하는 주택건설 인허가 건수가 있어요.
음. 음.
쉽게 말하면 이 건설회사가 분양사업 하고 싶다.
음.
그럼 먼저 국토교통부 가서 인허가를 받아요. 그 건수가 있겠죠.
음. 네.
예, 그겁니다.
음.
그게 정확히 일 년 후의 경제를 부동산 시장, 이 년 후에 부동산 공급을 확인할 수 있어요.
어, 네.
신규 분양을. 근데 그게 계속 떨어지다가 반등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이십일 년부터. 그러니까 이십삼 년부터는 공급량이 늘기 시작한다.
어, 더 나오겠죠.
특히 이러한 기조 속에 현 정부의 정책 기조가 이백칠십만 호 공급하겠다.
음. 음. 음.
이런 공급 계획이 같이 마중물 역할을 하면서 시간적 차이는 있겠지만 공급이 계속 늘죠.
음.
그러니까 수요는 미진한데 공급은 늘고, 그것이 결국 나타나는 그 근거가 미분양 주택이죠.
음. 음.
그러니까 미분양 주택이 이십 년, 이십일 년 급격히 감소합니다. 이게 대세상승장이에요. 역사 이래 가장 낮은 수준의 미분양 주택 건수를 기록했었어요.
음.
이십일 년 중반에.
네.
그러다가 그 이후는 계속 늘어요.
음.
폭발적으로 늘어요. 이런 현상은 어, 수요 공급의 불일치, 그리고 자산 가치의 하락, 또 거품의 수축, 이런 것들이 야기되면서 이십삼 년 중하반기까지는 하락세가 계속 유지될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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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제 내 집 마련하시려던 분들은 지금은 워낙 금리가 높기 때문에 엄두를 안 내고 계실 거란 말이죠. 많은 분들이.
그렇죠.
언제 집을 사야 될까요?
네, 집 사야 되는 시점은 제가 이십사 년이나 이십오 년에 대한 전망을 할 줄 모릅니다.
음.
이십삼 년 중반기까지는 사셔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음.
다만 그 시그널들이 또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미분양 주택이 감소한다, 거래량이 늘어난다, 이런 시그널들이 있습니다.
음.
이런 시그널들이 나타날 경우, 아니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주기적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그런 시그널들이 나타날 때, 혹은 금리를 이제 인하한다, 이런 종류의 시그널들.
음. 음.
금리를 인하하는 이유는 물가가 잡혔다, 이게 다 시그널들이 되잖아요.
네.
이런 거시경제 시그널들은 아, 부동산 매수 타이밍이 오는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런 시그널들이 만약에 이십삼 년 하반기에 나타나면 그러면 매수를 준비하셨으면 좋겠다.
음. 음. 음.
물론 이십삼 년 중반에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이십삼 년 중하반기까지는 살 시점은 절대 아니다.
음.
절대 살 시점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